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TV입니다.
네, 1월 24일 비트코인 23,000달러 플러스 2.7%, 이더리움 1,600달러, 리플 플러스 7%, 에이다 도지도 플러스고요. 한국 증시는 설 연휴로 휴장이었지만 미국 증시는 정상적으로 개장을 했습니다. 중경투 메인의 1월 설날 휴일에 개인 자금들 진입 빠르고 이번 주 마이크로소프트, 테슬라 어닝이라 실적 기대감에 반등 가능성이 크죠. 거기에 호재 나왔는데 닉 티미라우스 연준 방문 기자가 2월 1일 연준이 25bp만 금리 인상할 것이라면서 새롭게 뉴스를 작성했고요. 닉 티미라우스는 작년 6월 연준이 75bp 금리 인상할 것이라면서 정확하게 맞추면서 연준 비공식 대변인으로 시장 영향력이 매우 큽니다. 연준이 금리 인상 전 닉 티미라우스 기자를 통해서 비공식적으로 정보 흘리고 시장 반응을 사전에 확인하는 거고요. 2월 연준이 이미 25bp 금리 인상한다고 알고 있기 때문에 금리 인상 25bp에 따른 영향은 크지 않을 듯 합니다. 대신에 파월 의장이 어떻게 발언하느냐가 중요하고요. 연준의 고금리 경기 침체 우려에 왜 나스닥 코인이 먼저 반등 오냐 할 수 있지만 시장은 당장의 경제 상황보다 미래 경기 회복 가능성에 따라서 주가가 먼저 움직입니다. 코인 주식 모두 미래 가격이 더 상승할 것이라는 기대감에 매수를 하는 거고요. 비트코인 dominance 40.7%, 이더리움 dominance 18.3%로 비트코인 위주의 대세 상승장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1650달러 아래에서 상승세 주춤한 데 반해서 비트코인은 23,000달러 부근 나스닥하고 상승세가 가장 좋고요. 1994년 미국이 첫 자이언트 스텝 금리 인상할 때 움직임과 비슷하다고 연준 불러드 총재 언급을 했었는데 1995년 연준이 50bp 마지막으로 금리 인상한 다음 나스닥 중간에 조정은 있었지만 1996년까지 1년간 상승만 지속을 했습니다. 당시 연준의 기준금리 6%로 1995년 여기 구간 높은 금리이기는 하지만 미국 빅테크나 나스닥 상장 기업들이 6%보다 더 높은 수익을 가져온다며 고금리 상황에서도 성장이 가능하고요. 거기에 연준이 금리 고점 찍었다는 말은 이제는 금리가 내려올 일만 남겨두고 있다고 하는 거죠. 미국 인플레이션율도 내려오고 있어서 금리 다시 상승할 경우는 작아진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금리 내리면 주가 상승하는 거죠. 당시 1995년 1월 2일 50bp 금리 인상 한 방에 한 것과 올해 2월 3월 25bp씩 나눠서 총 50bp 금리 인상하는 것은 같은 경우고 코인하고 나스닥 사전에 긍정적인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요. 대신에 여기 50bp 금리 인상 이후 마지막으로 나스닥 상승 잘하다가 약간 조정 온 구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1995년 2월이었고 핵심 저항라인 부근이었고요. 상승하더라도 2주 이상 조정 한 번 더 받고 반등 올 가능성 존재를 하는 거죠. 비트코인은 23,000달러 부근 움직이고 있는데 나스닥 2월에 조정 한 번 더 나오면 핵심 라인인 비트코인 3만 달러, 28,000달러 저항 라인까지 도달 이후 조정이 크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비트코인 3만 달러 회복하며 파월 의장 2월에 무난하게 발언하고 큰 긴축 발언 없는 것이 필요하고요. 특히 2월에 기습적으로 연준이 50bp 금리 인상하고 3월에도 50bp 금리 더 올려야 한다, 이런 충격적인 발언 파월 의장이 하지 않는다면 비트코인, 알트코인 추가 상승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99일선 돌파 이후 단기 조정 있을 수 있지만 주봉상으로 보시면 최소 4주 이상은 양봉이 나오는 차트가 많았습니다. 이번 주가 비트코인 4주차 양봉인데 마이크로소프트, 테슬라 어닝이 있기 때문에 하락보다는 상승 가능성 크죠. 그리고 다음 주 2월 시작이고 다음 주에는 FOMC까지 있기 때문에 불확실성에 약간의 조정이 시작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미국 증시 첫 장이 열렸고요. 나스닥 플러스 2%, S&P 4000포인트 돌파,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구글, 테슬라, 빅테크 모두 상승 종료했습니다. 닉 티밀라우스 기자의 연준 2월에 25bp 금리 인상한다는 기사가 전체적인 나스닥하고 코인 상승을 시켰다 볼 수 있고요. 애플 141달러 재탈했는데 워렌 버핏 작년 6월 애플 매수한 평단에 재도달을 했습니다. 애플 2월 2일 4분기 실적 또한 잘 나올 가능성 여전히 크다고 볼 수가 있고요. TSMC도 플러스 5% 상승으로 95달러, 워렌 버핏 매수한 80달러 평단보다 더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워렌 버핏 말대로 글로벌 경제가 빠르게 회복으로 전환하고 있다는 거죠. 테슬라, 엔비디아 모두 플러스 7% 상승으로 코인이 가장 먼저 상승하고 나스닥, 빅테크도 따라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코인이 미국 증시보다 먼저 상승하고 사전에 하락하면서 선반영되는 경우가 더욱 많다 볼 수가 있고요. 최근 미국 증시 중에 가장 인기 있는 분야는 AI입니다. 엔비디아, 테슬라도 AI 산업과 연관성이 높지만 마이크로소프트 챗GPT가 구글 대항마로 등극하면서 주가 상승률에도 긍정적이고요. 오픈 AI에서 챗GPT 만들고 투자 가장 많이 한 마이크로소프트 통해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최근 추가로 10 billion 오픈 AI에 투자하면서 AI 산업에 진심을 보였고요. 일본 소프트뱅크의 손정의가 코로나 전부터 AI 산업 발전 외치면서 투자 많이 했었는데 코로나 돌발 변수로 인해서 손실이 커졌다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손정의의 투자 방향성은 정확했다 볼 수가 있고요. 코로나 여파로 AI 개발 속도 줄어들고는 있지만 마이크로소프트 이 정도로 10 billion 투자하는 거면 미래 성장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확신하는 듯 하고요. 오픈 AI 마이크로소프트의 추가 투자 발표 이후 마이크로소프트 주가는 약간 반등에 횡보 중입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23,000달러 횡보에 우리 리플만 플러스 6.9% 536원 상승이 좋고요. 중경투 1월 19일 전 리플 500원 아래 가격일 때 메인의 리플 코인베이스 재상장 100% 시그널 나왔다. 500원 아래에서는 리플 무조건 매수하셔라 이야기 드렸죠. 리플 500원 이상 반등 오는 것은 어려운 예측이 아니었습니다. 리플 소송 종료 호재 기본적으로 깔고 가고 시간 갈수록 리플 소송 종료될 가능성은 커지는 거고요. 그리고 당시 비트코인, 알트코인 대세 상승에 리플만 큰 상승 없는 500원 매물대 제대로 돌파 못하는 구간이었기 때문에 리플 추가 상승 가능성은 여전히 높았습니다. 리플은 시가총액 3위인 코인이고 유동성이 풍부한 코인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500원 이상을 갈 것이다 예측을 한 거고요. 리플 530원 반등으로 인해서 일봉상 25일선하고 99일선 골든 크로스 빠르게 진입을 했습니다. 리플의 골든 크로스 이제 시작이라서 99일선 최소 한 달 이상 지켜줄 가능성 높으면서 99일선 부근을 리플 매매 타이밍의 핵심으로 생각해 두시는 게 필요합니다. 리플 포함해서 우리 중경투 멤버십 초보앱 가격들 비트코인부터 알트코인 저점에 매수해서 최근에 수익률이 매우 좋죠. 최근같이 수익 쉽게 나오는 장에서 혼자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반드시 멤버십 가입하셔서 제대로 된 대세 상승 수익 가져가시고요. 코인들 현재 분위기 좋고 2월 연준금리 인상까지 무난하게 종료가 된다면 전체적인 코인 추가 상승 가능성은 여전히 높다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연준이 금리 인상 종료 시그널로 반등은 오지만 이후 관건은 여전히 높은 연준의 고금리로 인해서 코인 같은 신생산업이 지속적으로 발전 가능할 수 있는 환경이 당장에는 안 만들어질 가능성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메타까지 1만 명 이상 직원들 해고하는 실정인데 당장에 새로운 혁신이 나오는 것은 기대하기 힘들죠. 대규모 코인 회사라고 하더라도 최대한 현상 유지만 하는 거고 비용 축소하는 거라서 시가총액 작고 규모 작은 신생 코인 산업에게는 돌아올 수 있는 자금이 제한적이다 볼 수 있습니다. 대기업이 중소기업에게 경기 침체 구간에서 위탁할 수 있는 물량이 줄어드는 것과 비슷한 형국이고요. 때문에 이더리움 클래식처럼 오래된 코인을 보면 거대 상승 이후 하락하고 dead cat bounce로 반등은 오지만 반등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확실히 생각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 2018년 11월 비트코인 6,000달러에서 3,000달러 이후 이더리움 클래식 역시 비트코인 따라서 폭락해서 반토막이 났고요. 3,000원까지 하락했습니다. 2019년 4월 연준이 금리 인상 종료하고 나스닥 비트코인 재상승에 이더리움 클래식 역시 상승을 했고요. 하지만 반등 이후 시장 유동성 감소로 인해서 세력들 빠르게 현금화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첫 주봉상 강한 반등 이후 피보나치 3829구간까지 재하락하고 다시 상승 이후 추가 하락오는 전형적인 dead cat bounce 형식의 차트가 만들어졌었고요. 이더리움 클래식 포함 어떤 알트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스닥 반등 온다고 시총 4조짜리 이더리움 클래식이 거대 반등 장기적으로 온다고 생각할 수는 없고요. 때문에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메인 코인도 조정 나올 가능성이 여전히 높기 때문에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하의 코인들은 상승 올 때마다 어느 정도 현금화 해두시면서 투자하시는 게 필요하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장기적으로 큰 상승 나올 수 있는 강력한 호재가 나왔고요. 비트코인 지갑수가 4250만 개라고 합니다. 2009년 출시 이래로 지갑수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는데 지갑수가 늘어날수록 코인 투자자는 증가하는 거고요. 결국에 코인 시장의 최종 목표인 코인의 대중화 한 걸음 더 다가가는 거다 볼 수가 있습니다. 비트코인 지갑수가 10억 개 되는 순간 비트코인 통한 결제는 더욱 증가하는 거고 애플페이, 삼성페이 같은 메인 결제 서비스도 코인 도입 가능성은 더욱 높아지는 거고요. 비트코인 지갑 가장 많이 증가한 구간이 2018년, 2021년까지 가격이 크게 상승했던 구간입니다. 코인에 대한 믿음과 대중화 속도는 더욱 빨라진다 볼 수가 있고요. 구글이 폴리곤 이더리움과 클라우드 서비스 협력하고 아마존이 리플에 관심 가지는 케이스와 관련성이 매우 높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